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오늘 말씀에서 이 믿음은 열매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죠.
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진정 제자라고 한다면 너희들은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어, 참, 나는 참 포도나무이고 아버지는 농부시고, 그래서 이 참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붙어있지 아니하면 또 그 열매를 맺지 못하면은 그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죠. 이 제자는 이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붙어있는 바로 가지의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이 보내신 성령으로 또 이 양분을 얻어서 우리가 그 열매를 맺어갑니다. 만약에 열매를 맺지 못한다 한다면은 그것은 참으로 붙어있는 것이 아니던가, 아니면 그것은 어, 농부의 입장에서는 낭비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가지는 제거되어질 것이고, 결론은 이 제자는 열매를 맺는 제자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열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될 때에 어떻게 보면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 같은 그런 어떤 큰 성과물 뭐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의 열매는 그런 열매가 아닌 것이죠. 이 열매를 맺고 안 맺고 이것은 내 스스로가 가장 잘 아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부터 어떤 그런 양분을 얻어서 어떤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지, 또 어떤 열매를 맺었는지 그 스스로가 아는 것이죠. 그 열매가 없다고 하는 것을 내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 외부의 문제로 또 다른 것의 문제로 그렇게 미룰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양분을 주시고 우리는 그 안에서 내 안에 그 열매가 맺어지는 거죠. 그것이 비록 작더라도 분명히 열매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열매는 구체적으로 어떤 열매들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참 많은 것들이 있겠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열매는 말씀의 열매, 이 말씀을 순종하고 실천하는 그 열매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일단은 말씀을 듣고 실천해야지 뭐 열매를 맺든지 뭐가 바뀌든지 변화가 되든지 그 다음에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 말씀부터 받지 못하면은 뭐 그 뒤는 우리가 뭐 말할 것도 없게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칠 절에 보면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여서 그 말씀이 이루어내는 열매가 바로 말씀의 열매인 것이죠.
그 말씀을 몰랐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뭐 전혀 다르게 행동하였을 터인데, 뭐 이 세상이 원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행하였을 터인데, 우리가 그 말씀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내가 변하여서 전혀 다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의 그런 결과들이 나타나는 것, 바로 그것이 말씀의 열매인 것이죠. 우리는 포도나무 가지로서 이 포도나무의 원줄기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양분을 얻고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열매를 맺는다고 하지만은 날마다 우리는 성령의 열매, 뭐 성령 충만한 열매, 뭐 그런 것을 말하지만은 정말 우리는 그 열매를 예수님으로부터 받아서 맺고 있는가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무엇으로부터 우리는 그 힘을 얻고, 무엇으로부터 우리는 그 양분을 얻고, 무엇으로부터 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 기본적인 것들을 이렇게 만족하고 채울 수 있는가, 우리는 어디서부터 그것이 채워지는가, 이것을 찾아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힘을 주고 우리에게 양분을 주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케 하고, 이것이 예수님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것이 말씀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전혀 엉뚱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말씀의 열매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여서 열매를 맺는 아주 이성적이고 무엇보다도 아름다운 열매는 바로 사랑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것을 말씀을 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죠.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 말하고 말씀을 합니다. 어, 세상의 영향으로 사랑할 수도 있고 또 말씀의 영향으로 사랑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 사랑이라는 것이 말씀의 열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 조금 어, 그냥 그런 건가? 라는 그런 반응을 보일 수도 있는 것이죠. 뭐 세상의 영향으로도 얼마든지 사랑을 말할 수 있고 또 말씀의 영향으로도 사랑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이 사랑이라는 것이 영적인 그런 것이 아닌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사랑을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은 참 어리석은 그런 사람입니다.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우리가 보아왔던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것이죠. 누가 말씀의 열매를 많이 맺는 제자인지, 누가 성령 충만한 성령의 사람인지, 그것은 그것을 가장 볼 수 있는 것은 사랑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사랑, 늘 받기만 하려고 하는 사랑, 안 주면은 뭔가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나고 뭔가 서운해하고 이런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랑이 많으면 믿음이 더 큰 사람이 되어집니다. 성령이 더욱더 강하게 임하는 사람이라 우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매가 많은 사람이라 우리가 할 때에 이 성령에 의해서 강한 도전을 받고 성령에 의해서 강한 사랑을 하게 되어지고 그것이 내 능력을 벗어나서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하게 되어지는 것, 바로 그것이 이 원수를 사랑할 수도 있게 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때로는 뭐 그런 여러 가지 우리에게 피해를 주는 이들에게조차도 사랑할 수 있는 바로 그런 마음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사랑이라고 말할 때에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으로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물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러나 이웃을 또한 사랑하는 것도 포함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도 보면은 오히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더 많이 말씀을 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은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서로 사랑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말씀으로 나를 깨뜨리고 또 그 말씀에 내가 깨뜨려져서 바로 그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열매는 사랑이고 우리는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겁니다. 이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는 거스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에서도 뭐 사랑이 없다라는 비웃음을 우리는 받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은 그냥 하나님 앞에 어 뭐 이렇게 누만 끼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바로 말씀의 열매를 맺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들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어, 사랑이라는 열매를 우리가 많이 맺고 있는가? 어떻게 하든지 간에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특히 교회는 또 그렇죠. 어, 교회 안에서 서로 많은 가시들이 있고 우리가 서로가 그런 하나의 가시의 역할들을 하고 있고 또 우리가 뭐 완전히 하나님 앞에 뭐 이렇게 정광, 정금과 같이 그런 다, 이제 단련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여전히 모나 있고 여전히 우리 안에 가시들이 있고 서로 부딪히면서 서로 상처를 내고 또 그 사랑이라고 하는 이름 안에서 또 서로 배반을 당하기도 하고 뭐 그런 굉장히 교회는 자칫하면은 굉장히 메말라 버린 그런 곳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서로 상처뿐인 그런 공동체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은 이 공동체를 묶어주는 힘이 과연 무엇냐라고 생각을 하게 될 때에 그런 우리들이 모였지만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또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그 말씀의 능력이 오늘 우리를 하나로 묶고 있는 것이고 우리는 그것으로 또 바라고 소망하고 서로를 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그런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그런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서로 보듬고 또 극복을 하고 또 서로 변화되어지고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도망감으로서가 아니라 성령으로 말씀을 극복하는 겁니다. 열매로 예수님의 제자인지 아닌지 오늘 그것을 알 수 있다 예수님은 말씀을 합니다. 결국에는 열매인 것이죠. 초기에는 알 수 없지만, 처음에는 알 수 없지만, 그것이 어린 나무일 때는 도대체 이게 무엇인지, 이게 무슨 싹인지 알 수 없지만 그것이 자라고 그것이 열매를 맺게 될 때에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결국 그 가지가 되어서 예수님이 주시는 그 열매를 맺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고 말씀의 열매를 맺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성령을 통하여 주시는 말씀은, 이 성경을 통하여 주시는 말씀은 항상 우리에게 공급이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열매 맺는 것은 성경의 책임이 아니고 내 자신의 책임입니다. 내가 간구하고 바라고 소망하고 간절하게 그 열매 맺기를 노력하는 것은 바로 나의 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스스로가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겁니다. 그 열매를 맺기 위하여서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고 말씀 위에 바로 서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 그렇게 살고 있는가? 내 열매조차도 그냥 성경에 밀어버리고 성령께 밀어버리고 예수님께 밀어버리고 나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 열매가 맺혀진다고 생각하는 혹시 우리를, 우리의 그런 마음은 없는가 오늘 돌이켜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말씀의 열매는 사랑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사랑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이지만 그 열매를 맺기 위하여서 우리는 또 부단히 노력하고 오늘 또 우리는 그렇게 신앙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오늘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살아감으로, 바로 성령 안에 살아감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감으로 많은 열매, 특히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